혹시 이거 아셨나요? 최초의 실용적인 전화기 발명가는 알렉산더 그레이엄 벨로 알려져 있지만 사실 이탈리아의 안토니오 무치가 이십일 년이나 더 앞서서 전화기를 발명했다고 합니다. 피사의 사탑은 착공 시에는 수직이었지만 십삼 세기 경탑의 기울어짐이 발견되었고 현재의 기울기 각도는 약 오 점 오 도 정도라고 합니다. 귤껍질 안 그물 모양이 하얀 섬유질의 이름은 귤락이라 불리지만 정확한 명칭은 알베도층이며 비타민씨와 피, 식이섬유가 풍부하다고 합니다. 구석기 무렵에는 한반도에 코뿔소가 살았다 하며 창원 검은모루동굴에서 메르크 코뿔소의 화석이, 제천 전말동굴에서 털코뿔소의 화석이 발견되었다고 합니다. 부르즈 할리파는 두바이에 위치한 세계에서 가장 높은 건축물이며 높이가 약 팔백이십팔 미터이고 공사비가 한화 기준 약 오조 삼천억 원 이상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을사오적은 천구백오 년 십일월 십칠일 을사늑약의 체결을 찬성했던 학부 대신 이완용, 군부 대신 이근택, 내부 대신 이지용, 외부 대신 박제순, 농상공부 대신 권중현을 일컫는 말입니다. 타지마할은 천구백팔십삼 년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되었으며 황제 샤 자한이 부인 뭄타즈 마할의 추모를 위해 만든 무덤이라고 합니다. 땅콩의 원산지는 남미 대륙이라 하며 우리나라에는 천칠백팔십 년을 전후로 들어온 것으로 추정되고 본격적인 재배는 개화기 이후라고 합니다. 모기는 날개가 빈약하고 지구력이 좋지 않아 장시간 비행을 하지 못하고 벽 근처나 천장에 붙어서 쉬는 시간을 자주 가진다고 합니다. 스님의 머리는 과거에 삭도라는 큰 칼로 깎았는데 혼자 깎기에는 매우 어려웠기에 서로 깎아줬고 중이 제 머리 못 깎는다는 속담이 여기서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추석 연휴는 대전 엑스포 기간과 겹치며 최악의 교통난이 발생하였다고 하며 당시 서울에서 대전까지의 이동은 약 열여섯 시간이 걸렸으며 이는 인천에서 뉴욕까지 비행기를 타는 시간과 비슷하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자동차는 천구백오십오 년 국제차량제작 주식회사가 만든 시발이며 천구백육십삼 년까지 약 삼천여 대가 생산되었다고 합니다. 고릴라에 대한 과학적인 연구는 십구 세기가 돼서야 체계적으로 이루어졌다고 하며 그전까지는 원주민을 통해 숲속에 사는 야만인 정도로만 알려졌다고 합니다. 활화산이란 현재까지 활동을 하는 화산을 말하고 현재 지구상에는 활화산이 약 팔백여 개가 있으며 한국의 경우 백두산과 울릉도, 한라산이 활화산으로 분류된다고 합니다. 커피는 십구 세기 말 여러가지 목적으로 한국을 방문한 서양인들을 통해 국내에 퍼지기 시작했으며 당시엔 커피를 양탕국, 가배차, 가비차라고 부르기도 했다고 합니다.